여러분들 일 년에 이천만 원씩은 저축하세요. 일 년에 이천만 원씩 저축해서 이십 년 정도 그렇게 하면 돈 얼마 모일까요? 여러분들 원금이 사억 팔천에 이자 삼천만 원에서 오억 천 됩니다. 여러분들 지금 나이에 이십 년 더 하셔가지고 오억 정도 있으면 부자 되는 거 맞을까요? 그 오억에는 여러분들 결혼도 안 했고 출산도 안 했고 육아도 안 했고 여행도 안 가봤고 집도 안 사봤습니다. 그렇게 그냥 있을 현금 오억 정도면 여러분들 남은 인생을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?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 일 년에 이천만 원씩 모아도 그게 안 돼요. 그런데 여러분들 먹을 거 다 먹고 쓸 거 다 쓰고 주변에 해야 된다는 뭐 유행들 이런 것들 다 따라가시면 여러분들 절대로 행복하게 사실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쓰시는 기본적인 전기, 수도 이런 것들 전부 다 돈이에요. 여러분들이 먹는 밥, 옷, 주거 이런 거 다 돈 아닙니까? 여러분들의 행복은 여러분들의 환경에서 나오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환경을 파괴하는 쪽으로 가고 있다는 거죠. 제가 이렇게 직설적으로 말씀드린 이유는 지금 이재명 정부가 대통령이 되고 앞으로 있을 오 년 동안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하게 올 겁니다. 우리 마치 코로나 때 자산이 증가했던 것처럼 지금 서울 경기권에 집이 없어지는 속도가 굉장히 굉장히 빨라요. 눈치 빠른 사람들은 벌써 다 움직이고 있습니다. 주식이요? 기관하고 외국인은 코스피 이천일 때부터 사가지고 지금 삼천백이 넘어갔어요. 개인들은 지금 이제 와서 쫓아가려는 분들은 빠른 편이고요. 지금도 아무 생각 없이 재테크 안 하시는 분들은 진짜 큰일 날 수 있습니다. 제가 오 년 전에 은마 아파트가 관심이 있어가지고 저런 집을 나도 언젠간 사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돈을 바짝 모았습니다. 물론 바짝 모아봤자 은마 아파트 살 돈 턱도 없이 부족하지만 그때 은마 아파트 가격이 이십억이었어요. 지금 얼마일까요? 지금 사십억이에요. 여러분들이 열심히 뛰고 일하고 저축하고 해봤자 자산이 자산을 뛰어넘는 상승 속도를 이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근로소득만으로는 절대 안 된다는 걸 빨리 깨달아야 됩니다. 부업이 필요하면 부업도 빨리 하셔야 되고요. 알바가 필요하면 알바를 하셔야 되고, 제 주변에 대리 뛰는 사람 널렸어요. 어제도 어떤 스타트업 갔었는데 회사원 절반 이상이 열 시, 열한 시까지 일하고 있습니다. 그 근무의 태도가 적합하다라고 표현할 수는 없지만 그 사람들 하나하나가 정말 열심히 살고 있다는 거죠. 돈을 벌기 위해서. 저번 오 년과 앞으로 있을 오 년의 값어치가 다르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. 만약에 코로나도 놓치고 이번은 앞으로의 오 년까지 놓치시면 여러분들 총 십 년을 놓치신 건데, 여러분들 십 년 뒤에 우리나라가 경제 성장률이 좋을까요? 부동산 가격이 팍팍 오를까요? 우리나라의 기술력이 갑자기 너무 좋아져가지고 일자리가 많아질까요? 젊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활기가 띄고 앞으로의 비전과 성장이 있을까요? 아무것도 없습니다, 여러분들. 이 십 년 안에 어떤 쇼부를 안 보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재테크가 기하급수적으로 줄어요. 지금 할머니, 할아버지 분들이 구십 세까지 사십니다. 은퇴 육십 세에 하세요. 육십 세부터 구십 세까지 삼십 년 사는 거를 못해서 노인 빈곤율이 오이시디보다 평균 세 배가 높습니다.
사십 퍼센트가 넘어요. 우리 때 되면 노인 빈곤율이 그럼 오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뜻인데 여러분들 두 명 중 한 명이 안 될 자신이 있으세요? 지금 빈곤하신 노인분들이 절대 열심히 안 사신 분들이 아니에요. 저희보다 훨씬 더 열심히 사셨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빈곤한 결과를 맞이하셨을 뿐이에요. 대처를 못하고 대비를 못하셨으니까. 근데 우리는 조금만 검색하고 조금만 공부해도 충분히 가능하잖아요. 우리가 많은 것들을 생각보다 이룰 수 있잖아요. 특히나 이십 대 초반, 중반, 삼십 대까지만 해도 정말 많은 거를 우리가 이룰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에스앤피 오백이 연평균 수익률이 팔에서 십 퍼센트입니다. 그냥 십 퍼센트로 가정을 해볼게요. 일 년에 천만 원씩 모으실 수 있죠. 일 년에 천만 원씩 딱 십 년만 저축하시면 원금 일억 들어가죠. 그리고 여러분들 이십 년 기다리면 얼마 됩니까? 십억 돼요. 그러면 십억 됩니다. 내가, 내가 젊을 때 일 년씩 천만 원씩만 따로 빼두면 그거를 장기적으로 투자했을 때 이십 년 뒤에 십억이 돼 있다고요. 그럼 십억에 그 뒤부터 오 퍼센트씩만 떨어져도 얼마입니까? 오천만 원씩 떨어지는 거예요. 뭐 이걸 세금을 절세하고 이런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모으는 돈을 바짝 땡겨가지고 미래를 위해서 행복하고 싶으시잖아요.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돈을 쓰는 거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 쓸 돈이 없다니까 이대로 가면. 여러분들 일 년에 이천만 원씩 모아도 이십 년 뒤에 오억이에요. 오억. 서울 집값 지금 평균이 십억입니다. 여러분들 근데 이십 년 뒤에 집값이 서울 집값 평균이 얼마가 되겠어요? 못해도 십오억, 이십억이에요. 경기권에 있는 집이요. 제가 진짜 다 찾아봐도 육억짜리 집을 찾아보기가 힘들어요. 육억짜리 집 있으려면 여러분들 이억 오천은 있어야 돼요. 이억 오천이 있어야 삼억 오천 대출을 받아서 살 수가 있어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지금 이억 오천 모으려면 몇 년 걸리세요? 여러분들이 지금 가용할 수 있는 모든 자원을 젊을 때 땡겨와서 써야 됩니다. 그게 시간이든 그게 에너지든 뭐든지 끌어와서 전력 투구하셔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평온한 삶, 아주 평범한 삶을 살 수가 있어요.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 단순하게 여러분들이 메모장 하나 켜놓고 월급 이십 년, 삼십 년 평균 낸 다음에 써야 될 돈 계산해 보시잖아요. 절대 안 됩니다. 반토막도 안 나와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거는 머릿속에서 딱 두 개만 있으면 돼요. 내가 살 집 하나, 그리고 내가 일하지 않아도 월에 이백, 삼백씩 떨어지게 할 거 하나. 그게 뭔지는 너무 다양하고 사람의 상황마다 환경마다 자산마다 다 달라질 뿐이에요. 근데 그거에 대해서 생각 없이 하루하루 일 년 일 년 그냥 예금 넣어두면 괜찮겠지라고 생각하는 게 너무 아쉬운 거예요. 그러시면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이대로 가면 여러분들 진짜 유튜브에 무상급식 받는 분들 삶 한 번이라도 봐보세요. 진짜 눈물 없이 못 봅니다. 근데 그게 우리 삶이랑 엄청 가깝다니까요. 그분들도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았다니까요. 살아보다 보니까 하루하루 그냥 살다 보니까 그렇게 되신 거예요. 그거를 보고 있는 우리는 좀 더 멋지게 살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분들은 오래 살지 몰랐지만 우리는 누가 봐도 오래 사는 걸 알잖아요. 그거를 충분하게 대비하는 시간들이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필요합니다. 그래서 제가 재테크 교육에 진심인 거고 그래서 제가 재테크 교육에 비싼 돈을 안 받는 거예요. 여러분들 재테크 교육 비싸게 하는 거 얼마 정도 합니까? 진짜 비싸면 이백이십, 사백사십 이래요, 정말. 정말 싼 거요? 한 달에 십오만 원이래요. 제가 강의하는 게 보통 이만 원, 삼만 원이니까 그 돈을 투자 안 하면 여러분 한 달에 삼만 원이면 삼십육만 원이잖아요, 일 년에. 일 년에 삼십육만 원이면 천만 원 삼 퍼센트예요. 천만 원 삼 퍼센트. 그 정도는 여러분들이 노력해서 투자 수익으로 내실 수 있잖아요. 그 정도 투자는 전 할 줄 알아야 된다고 봅니다. 절대로 여러분들 혼자 재테크하지 마시고요. 여러분들 절대 방심하지 마시고요. 제발 여러분들 젊을 때 여러분들의 월급이 오로지 여러분들한테만 쓰일 때, 여러분들 결혼하면 그거 여러분들 돈 아니에요. 여러분들 급여지만 여러분들 돈 아니에요. 자녀를 낳아요? 여러분들 돈 아니에요. 부모님이 아프면요? 당연히 여러분들 돈 아니죠. 오로지 젊을 때만 내 돈이 순수하게 내 돈일 수가 있어요. 그때 하지 않으시면 평생 후회하십니다. 꼭 기억하세요.